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2020년 7월 28일 화요일 퇴근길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기분 좋은 날이었습니다. 코스피가 드디어 저항을 돌파했습니다. 꾸준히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조정 구간이 나오게 되고 조정이 끝나는 시기는 아마 조만간이 될 것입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뭐 조정이 마감되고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살짝 돌파하게 되면 제가 한 차례 추가 상승이 필요합니다라고 했을 텐데 오늘은 돌파하면서 뭐 아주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승은 이제 시작이다. 지금까지는 반등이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부터가 진짜 상승이다라고 했는데 그 흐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큰 틀을 짚어드렸던 부분은 현재까지는 그대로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가 외국인 귀환에 힘입어서 뭐 급등이 나왔죠. 이 부분 체크해보고요. 한미약품도 항암신약, 뭐 그 외에 오늘은 특징주들이 좀 여러 종목이 있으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지수, 나스닥지수는 좀 간단히만 보고 갈게요. 다우는 27,000 쪽으로 붙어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얘네는 좀 쉬어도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 코로나가 진정이 안 되잖아요. 초기 대응을 잘못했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 지지율이 조 바이든한테 뭐 뒤집혀서 위기다 해서 시선을 중국으로 돌리고 있죠. 그래서 그런 움직임이 큰 변화는 없습니다. 현재는 그 정도 수준이고 27,000 쪽으로 붙어가야 된다. 여기를 돌파해야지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다. 그래야 3만 포인트를 노려본다. 이 부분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크게 달러 쪽의 리스크 회피 쪽으로 해서 이제 달러 약세 정도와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거는 통화정책 쪽이 좀 장기화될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체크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잠시 후에 또 말씀드릴 텐데 뭐 금이나 뭐 비철금속 가격 급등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건 종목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다우지수는 27,000 쪽으로 붙어가야 되는데 전일 하락을 방어해주는 정도는 했다. 위쪽으로 다시 붙어줘야겠죠. 다우는 이렇게 좀 빌빌대고 약한데 나스닥은 여전히 괜찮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뭐 단기적으로 인텔 하락 등 해서 조금 하락을 보였지만 그래도 1200포인트에서는 지지력 테스트를 받았다. 만약에 나스닥이 정말 강하다면 빠르게 바로 회복을 해야 되고 아니면은 요 밑에서 조금 헤매도 된다. 만약에 나스닥이 좀 조정을 강하게 받으면 뭐 10,000포인트 이탈을 9800 사이에서 움직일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일단 위쪽에서 움직이는 것은 나스닥도 아직 강하다라는 뜻입니다. 만약에 기간 조정을 받으면은 잠깐 숨고르기 하고 가는 것이고, 기간 조정 없이 여기서 바로 또 이제 한두 번 만에 돌파해서 가면은 나스닥은 역시 기술주 중심이라 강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다우보다는 나스닥이 강하다. 우리나라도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강했지요. 이런 맥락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보시는 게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제가 반도체 업종 가려면은 이 지수를 봐야 됩니다라고 했는데, 미국의 뭐 기술주 중심으로 이루어진 반도체 중심의 기술주 중심으로 이루어진 지수입니다. 과거에도 뭐 여러 번 설명드렸으니까 참고 정도 하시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제 다시 한번 위쪽으로 상승 흐름을 뽐내고 있지요. 이 영향력이 삼성전자에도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지수 같은 경우는 2230포인트 이 구간을 넘어가줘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제일 좋은 게 제가 돌파할 때 아주 좋은 돌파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장대양봉이라고 했죠. 여러분들이 쉽게 볼 수 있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양봉을 길게 세워주는 이런 장대양봉이 있고, 두 번째가 갭상승 돌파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저는 갭상승에다가 양봉을 살짝 세워주는 이 돌파를 장대양봉보다 더 좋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건 선호도 차이예요. 뭐가 좋다 나쁘다가 아닙니다. 둘 다 좋은 거고 선호도 차이예요. 저는 갭상승 양봉을 좀 더 강한 시장이라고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그리고 오늘 수급 동향이 굉장히 좋았죠. 최근에 수급이 좀 바뀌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이는데 그 정도만 해줘도 좋다. 그래야지 개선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수급이 매도가 나오다가 매도가 줄어들면 그래야지 다시 이제 매수로 전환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코스닥은 오늘 뭐 당연히 별 볼 일 없죠. 코스피에 1조 3천억이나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코스닥에 매수가 들어올 수 없습니다. 이쪽에 집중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외국인들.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기관이 뭐 매도를 했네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외국인이 이렇게 매수를 하면은 기관 물량도 일부 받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크게 매도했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외국인이 개인 투자자들, 기관들 모든 물량을 다 흡수했는데 기관은 오히려 물량을 크게 안 뺏긴 거예요. 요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순매수 1조 원 돌파가 굉장히 <laughs> 오랜만이죠. 2013년 9월 12일이죠. 이때 이후에 1조 4천억 되었는데 1조 4,300억 정도 돼요. 이때 이후 최대 금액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코스피 200 지수로도 300포인트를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급이 기존에 생각했던 것보다 하루 만에 강력하게 들어온, 거의 이 정도면은 치료제가 올해 안에 뭐 치료제가 개발돼서 뭐 출시된다 정도 급으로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왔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선물은 장중에는 뭐 5,000계약 이상 매수가 들어왔었는데 마감에는 줄였어요. 대신 주식을 매수했는데 선물도 매도하지 않았죠. 그러면은 요거는 그냥 보유했다라고 치고 기존에 굉장히 많은 12만 계약의 선물 매수가 있었다. 과할 정도로 많이 매수를 했다. 주식을 매도했기 때문이다라고 했는데 주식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은 선물을 조금은 줄여도 되는데 줄이지 않고 있어요. 이러면은 수급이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선물을 원래 오늘은 조금 줄여도 이상할 게 없는데 줄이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옵션 시장에서도 풋옵션 매도 하락 포지션을 청산해서 올라가는데 주식을 1조를 넘게 매수를 했는데 어느 곳에서도 헤지 보험을 들지 않았어요. 하락 포지션이 하나도 없어요. 전체 포지션 중에. 그러면은 갭상승에 주식 1조 이상 매수에 선물도 기존에 보유한 거 12만 계약에 콜옵션 100억 이상의 규모 있는 매수에 풋옵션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하락 포지션도 청산, 모든 포지션이 다 위쪽 방향으로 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박수를 쳐도 되는 날이 아닌가라고 좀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상황이죠. 제가 계속 요 구간에서 말씀드렸죠. 여러분, 제가 볼 때는 조만간 조정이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 내내 말씀드린 얘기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조금 쉬어도 괜찮습니다. 이거 위로 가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조정을 받더라도, 우리가 횡보 조정을 받더라도 이 사이에서 위쪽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위쪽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아래에서 움직이면 기분이 나쁜데 위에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기분이 좋고 수렴을 해도 위쪽으로 수렴하고 있는 것도 좋다. 어떤 부분이어도 좋고 수급도 매도 중심이었는데 이제 매도를 하지 않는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파생 포지션도 여전히 좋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결과로 그냥 나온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고 기분 좋은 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코스닥도 뭐 나쁠 건 없습니다. 수급 동향이 뭐 그렇게 뭐 썩 좋지는 않습니다. 뭐 하지만 코스닥은 수급만으로 올라가는 시장은 아니지요. 개인 투자자들이 매매를 해도 매수를 해도 상승할 수 있는 뭐 개별주 성향이 강한 시장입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개별 성향이 강하고 이제 뭐 기존에도 워낙 강했었기 때문에 오늘 뭐 810포인트 정도 건드려주고 내려왔는데 괜찮습니다. 21선 이격도 있고 지금 현재 11선 타고 올라가는 거는 뭐 지수로 치면 굉장히 강한 것이죠. 그러니 코스닥도 문제가 없다. 오늘은 종목적으로 좀 많이 보고 가도록 할게요. 시황 쪽은 간단히 말씀드리고 기존에 계속 설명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정말 좋았던 것 중 또 하나는 무엇이냐, 삼성전자. 외국인이 귀환하면 당연히 삼성전자 쪽에 들어와야 되는데 우선적으로 삼성전자 먼저 들어왔습니다. 거기에 56,500원 이제 슬슬 돌파할 때가 됐다. 여기를 돌파해 6만원대를 간다. 62,000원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 구간에서 삼성전자가 오늘 5%, 삼성전자는 5% 상승이면 거의 준상한가 수준이죠. 8% 이상 되면은 거의 뭐 8% 전후 되면 상한가 수준이고, 그래서 삼성전자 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다 라고 평가해 드릴 수 있고, 56,500원만 유지해주면 됩니다. 이제는 요 구간을 이탈해도 빠르게 회복하거나 아니면은 안 내려오는 게 더 좋고요. 그래서 위쪽으로 가는 게 중요하고요. 이제 속도의 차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뭐 새로운 사실이 아니에요. 미중 간의 갈등으로 인해서 화웨이 이 통신장비 쪽으로 해서 투자를 뭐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지금. 그래서 당연히 좋은 모습 보였고, 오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좋았고, 눌렸던 그냥 수급이 해소됐기 때문에 올라온 거예요. 기존에도 삼성전자 제가 코로나 이후에 매매하지 않습니다라고 말씀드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말씀드린 이유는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면은 시장을 매도할 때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매도하는 게 가장 쉬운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래서 당분간은 매매 쉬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고 말씀드렸고, 최근에 삼성전자 움직임이 좀 빨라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올라갔다가 조정받는 것도 빠르고 21선 지지력 테스트 잘 받고 있다. 제가 한동안 삼성전자 얘기 안 하다가 갑작스럽게 말씀드리는 이유, 그리고 조정이 마무리 단계에 왔습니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알 수 있겠죠. 돌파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 언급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부족했던 게 외국인들 수급이었는데 이 수급이 돌아온 거예요. 외국인들이 오늘 저 1조를 매수한다, 내일 1조를 매수한다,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거는 외국인들도 몰라요. 본인들도 모르고 위에서 지시 내려오는 것과 여러 가지가 종합적으로 맞아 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다리던 것이 온 거예요, 오늘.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 뭐 좋은 모습 보였다. 거기에 또 좋은 소식이 있었죠. 인텔 쪽으로 해서 7나노 공정 얘기가 있었고, 그래서 파운드리 쪽 좋은 소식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뭐 DB하이텍, AD테크놀로지 뭐 등등 종목들 잠시 후에 보고요. 거기에 TSMC가 이제 뭐 파운드리 쪽으로 모든 capa를 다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KTB 투자증권에서도 오늘 얘기 나온 게 인텔의 GPU가 회심작인데, GPU가 이제 초기 제품은 TSMC에서 가져가지만 TSMC가 가져가지만 차기 제품 같은 경우는 삼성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뭐 얘기도 나오고 있죠. 이건 뭐 물론 뚜껑을 열어봐야 됩니다. 그런 것처럼 파운드리 capa가 부족해서 TSMC가 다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TSMC가 마케팅을 잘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고객들과 경쟁하지 않는다라는, 삼성전자는 경쟁 관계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마케팅을 잘해도 삼성전자가 기술력만 갖추고 있다라고 하면은 모든 걸 TSMC가 가져갈 수는 없다. 그리고 비메모리에 그렇게 투자를 열심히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뭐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쌓여왔던 호재들이 그냥 한 번에 폭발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5% 이 정도로도 아직 만족을 못 하실 수 있습니다. 주주분들께서는. 근데 계속 말씀드렸던 게 동학개미 운동으로 해서 삼성전자 보유하신 분들 단기가 아니라 길게 내년 정도까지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 그렇게 여유자금으로 보유하신 분들은 그냥 들고 가시면은 수익은 알아서 따라옵니다라고, 동학개미 운동은 성공할 겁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눌려있던 수급 때문에 좀 시간이 필요하다 했는데 이 부분이 해소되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메모리 말씀드렸는데 파운드리 쪽 같은 경우는 DB하이텍 항상 뭐 따라다니는 것이죠. 뭐 세계 10위권 안에 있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33,000원 이렇게 돌파해서 안착한 거는 다행입니다. 여기서 가급적이면 요 위쪽을 유지해 주는 게 좋고 한 차례 위로 한 번 더 뻗어나가면 좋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그래서 뭐 제가 지겹도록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재작년부터 해서 삼성전자, 뭐 하이닉스, DB하이텍, 뭐 원익 IPS 등등등등 해서 열 몇 종목을 계속 꾸준히 언급드렸는데 그 중에 지겨운 종목이었죠. 여기에 AD테크놀로지도 어제 말씀드렸는데 조금 약했다라고 했는데 역시나 오늘 AD테크놀로지도 잘해줬습니다. 저항을 지금 돌파하려고 안착을 해놨습니다. 여기서 양봉을 하나를 더 세워주면 좋고, 만약에 이탈하면 한 차례 매도했다가 조정 구간 혹은 재돌파할 때 매수를 하는 게 방법이 되겠죠. 그리고 그동안 또 지겹게 말씀드렸던 원익 IPS 뭐 규모도 있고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원익 IPS 지금 눌려있던 부분 34,000원 위쪽에서 다시 한번 위쪽으로 가고 38,500원 요 구간까지 넘어가면 이제 40,000원대를 보는 것이죠. 그래서 뭐 좋은 종목이 많습니다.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도 그동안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이거 10만원 아래 있을 종목 아닙니다라고 꾸준히 언급드렸는데 뭐 어느 순간 또 11만원까지 올라와 있어요. 3만원대 갔던 종목이었는데 이것도 11만 5천원 넘어가면 또 추가적인 상승 꾸준히 나올 수 있다. 테크윙이나 뭐 유니테스트와 함께 항상 뭐 후공정 쪽 대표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테크윙도 뭐 22,000원 요 오늘 구간 여기 건드렸는데 여기를 돌파해줘야 됩니다. 테크윙 같은 경우는 22,000원을 넘어가면 또 다른 시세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전기 같은 경우 뭐 삼성 SDI도 그렇고 실적 나왔는데 작년보다는 코로나 영향력으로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실적이 잘 나왔다 못 나왔다도 중요한데 하반기에 대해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실적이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이 예상 컨센서스 높게 잡았는데 그거보다 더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뭐 <laughs> 수급을 좀 막아놔가지고 못 올라가고 있는데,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괜찮다, 하반기에 MLCC 성장 지속된다, 이렇게 얘기해서 그냥 마무리 지어버렸죠. 그러면서 코로나 영향력으로 모바일, PC, 게임기 등등 수요가 견조하다. 하반기에는 더 잘 될 것이다. 특히 모바일용 MLCC 같은 경우는 꾸준히 성장할 것이니까, 그리고 5G 시대가 열리면서 또 추가적으로 모멘텀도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삼성전기는 시장에서 그냥 뭐 반응으로 이제 이끌어낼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반도체에 따라서 MLCC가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오늘 삼화콘덴서 같은 경우도 뭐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었죠. 여기에 뭐 코스모신소재 최근에 뭐 계속 좋았었습니다. 뭐 코스모신소재랑 대주전자재료는 MLCC 외에도 뭐 2차전지 쪽 전기차 분야까지도 함께 걸쳐있기 때문에 이쪽이 좀 더 유망하다라고 기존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코스모신소재랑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 좀 더 유망하니까 이쪽을 차라리 보시는 게 순수 MLCC보다는 유리할 겁니다라고 뭐 꾸준히 말씀드렸는데 좋은 모습 여전히 뭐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서 이제 수익 실현할 것이냐 아니면은 꾸준히 들고 갈 것이냐 요 차이가 되겠죠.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아까 비철금속 얘기 말씀드렸는데 지난주에 한번 말씀드렸죠. 고려아연 풍산 말씀드리면서 고려아연은 이제 막 출발하기 시작했는데 42만원 돌파 중요하고 돌파하면 46만원 정도다. 그리고 만약에 46만원을 돌파해야 되는데 여기 바로 돌파할지는 저는 잘 자신은 없네요. 일단 돌파하면은 46만원 이탈할 때까지 보유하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 46만원 가면 저라면은 한 차례 정리하고 좀 교체를 하는 게 낫지 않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다 주었죠. 그래서 제 기준에서는 매도 구간에 도달을 했습니다. 고려아연 같은 경우. 그리고 풍산은 기존에 먼저 상승했기 때문에 조금 상승률이 좀 더딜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한 차례 해주고 그리고 나서 쉬는 구간입니다. 풍산 같은 경우 24,500원을 돌파하면 그때 다시 보는 게 더 유리합니다. 지금 구간은 조금 쉬어주는 구간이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미약품 이슈가 오늘 있었죠. 이슈가 많아서 조금 빠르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가 오늘 좋은 모습 보였는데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뭐 아예 뭐 상한가에 들어가 버렸죠. 그래서 저는 이 두 종목 매매할 때 항상 한미사이언스 쪽을 매매한다. 2016년에도 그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의 스펙트럼 파마에 2015년에 라이선스 아웃을 했던 항암 신약 포지오티닙이 글로벌 임상 이상 쪽으로 ORR이 잘 나왔어요. 객관적 반응률이죠. 그래서 뭐 90명 대상으로 해서 이제 하루 1회 16ml를 경구 투여를 했는데 잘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8.3개월 정도, 8.3개월 정도 관찰을 했더니 5.1개월 정도 평균값이 나와서 이 부분 ORR 같은 경우도 27.8%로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다. 그래서 약물의 종양과 억제 감소 쪽으로 충분한 결과값을 도출을 했다. 해서 FDA에다가 NDA를 위한 미팅을 추진한다. 뭐 사전 미팅 하겠죠. 그래서 미팅을 추진한다라고 하니 이 좋은 소식이 들리면서 먼저 멋지게 상승을 했습니다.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뭐 좋게 나왔다는데 굳이 안 좋게 볼 필요는 없겠죠. 거기에 최근에 제약바이오 업종들이 코로나 이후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었는데 뭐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는 그동안 그렇게 뭐 안 올라온 건 아니지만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썩 강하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 울분을 토해내는 듯한 한미사이언스의 뭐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대로템이 또 수소 리포머 의왕공장을 구축하는 부분, 이 부분에서 이제 또 오늘 좋은 모습이 나왔죠. 이 천연가스에서 수소를 추출하는 장치로 이제 수소 충전 인프라 쪽으로 뭐 핵심 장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좋은 모습 보였고, 여기서 잘 올라가야 18,000원대 돌파를 해야 되고 18,500원 요 구간을 돌파해야 되는데 오늘 돌파를 못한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기존에도 계속 저항받던 구간이죠. 여기를 넘어가야 이제 20,000원대를 두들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요 구간을 돌파하는 게 중요하다. 돌파 못하면은 21선 올라올 때까지 위쪽에서 좀 쉬면 되겠죠. 그래서 현대로템도 이런 이슈가 있었다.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그리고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뭐 이쪽 어떻게 보면 뭐 방산 관련주이기도 한데 예상치보다 그렇게 뭐 좋지는 않았다. 근데 군수산업 같은 경우는 안정적인 성장세를 전망한다. 그동안 좀 소외주였고 좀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말씀드렸듯이 좋은 평가가 나오면은 실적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아도 앞으로 좋을 것이다, 성장할 것이다 라고 하면은 시장에서 받아들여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성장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면은 오케이 하는 시장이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성장주 쪽이 유리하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항공우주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어제 뭐 얘기가 있었는데 뭐 레드백 호주 장갑차 선정 가능성이 얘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어제 올랐다가 조금 밀리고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뭐 얘기 나오면서 다시 한번 위쪽으로 조금 올라왔는데, 이거는 지금 오늘 인도돼가지고 8월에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10월부터 현지 평가를 한다고 하니까 좀 시간이 좀 걸려요. 참고하시고 그래도 21선 위쪽을 이렇게 돌파해 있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한 차례 위쪽으로 다시 한번 뭐 매도 구간을 줄 가능성은 있겠죠. 지금부터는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다. 이런 변두리 종목들도 좀 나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근데 요 종목들이 좀 규모 있는 종목들로는 가능하고 작은 종목들로 항상 한국항공우주랑 같이 보는 게 아스트 같은 경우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보잉 이슈 때문에 한동안 더 어려움을 겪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보잉 이슈도 어느 정도는 일부는 해결이 됐고, 이제 한국항공우주 얘기 나오면서 아스트도 은근슬쩍 위쪽으로 이제 거래량도 은근슬쩍 실으면서 좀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 실적 자체가 그렇게 썩 좋지 않아서 좋은 모습을 보이기는 어려운데, 코로나 이후에 뭐 다시 한번 뭐 성장 가능성 뭐 얘기 나오면서 좀 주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큰 종목을 보신다라고 하면 뭐 한국항공우주나 한국 한화에어로스페이스겠지만, 작은 종목은 아스트. 기존부터 기술력 자체는 보잉에 반한 기업이다라고 뭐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이슈들이 좀 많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좀 빠르게 지나왔습니다. 좀 다시 돌려서 보셔도 <laughs> 괜찮으니까 오늘은 이슈를 여러 개 설명드렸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외국인 수급 동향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부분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파생 수급 여전히 선물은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 보시고, 옵션 수급은 완벽한 상방향이에요. 뭐 주식 1조 3천억 매수한 거는 뭐 더 두말할 요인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참 기분 좋게 설명드릴 수 있는 의미 있는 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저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조정이 마무리될 때쯤 되면 말씀드린다 했고, 제가 말씀드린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1, 2주 안에 조정이 마무리돼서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죠. 사실 아직도 뭐 반신반의하는 분들이 전일까지도 많았었는데, 저도 뭐 오늘 이렇게까지 강해질 거라고 바로 생각은 못했는데 아주 좋은 모습 나왔습니다. 저는 좀 이제 7월도 마무리되어가고 8월 정도에나 올라가려나 했는데 다행히 7월에 해주고 가는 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8월은 중간에 쉬었다 갈지 그냥 달릴지는 모르겠지만 8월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조정을 마무리한 다음에는 바로 치고 가느냐 아니면은 지지력 테스트하고 가느냐 차이지, 위쪽으로 다시 한번 올려주는 게 정석적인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한 다음 주 정도에 옵션 포지션 분석하면서 디테일하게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구간에서 소외주 들고 계시면 안 됩니다. 소외주 잘 정리하시고, 그리고 기존에 제가 뭐 일주일만 더 들고 가고 싶어요, 뭐 2주일만 더 들고 한 달만 더 보고 싶어요 하셨던 분들 결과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안 움직였다라고 하면은 본인이 좀 욕심냈던 종목들, 내가 매수한 다음 고점 매수해서 이렇게 하락해서 좀 골치 아팠던 종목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닌 종목들은 정리하는 게 맞고, 좀 기다려도 되는 종목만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저희도 직접 제가 항상 판단을 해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혼자 이거를 끙끙 앓고 가시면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언제든지 뭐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은 좋아요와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고요. 오늘 같은 날은 기분 좋으니까 댓글 많이 <laughs> 남겨주시겠죠. 그리고 이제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